하나무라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clears throat> 뭐야, 팀보호 들어온 사람이 한 명밖에 안 계십니까?
지랄해요. 모든 게 끝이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널 보내. 아, 이거 너무 처지는 노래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힐러 탱커 해야겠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오케이.
할 수가.
잠깐, 원일인데 나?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근데 수비는 원탱이 더 오바예요.
<clears throat>
적의 공격까지 30초.
딜러 씨발년들이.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입이 좀 거치신 분이네요. 이렇게 입이 거치신 분에게는
양심 있으면 진짜 한 명은 빼라. 목처 확인하러 간다. 둠피는 둠피가 그거네. 둠피 탈락.
바른 말 고운 말.
둠피 탈락. 일단 둠피 목처 1.8대.
<clears throat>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맥크리는 그냥 딱 골드 실력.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정크랫은 그냥 못 봤는데 처음 시작하자마자 죽는 걸 보니 글러먹었다.
어, 뒤질 뻔.
어디가 아프세요?
뭐니? 기껏 살려놨더니 죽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지금 이게 부활이 바뀌어가지고 앞에서 살리면 죽어요.
아, 부활이 너무 느려졌어.
아나 컷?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나 컷? 아나 컷이에요, 여러분. 쟤네 못 들어와, 잠깐 동안.
오케이, 잘했어.
빨리 와야 돼, 너희가.
이거 좋지 않네요.
너무나 멋져.
안 돼, 이런 씨발년들이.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허허허허, 입이 많이 거칠다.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이에요?
<clears throat>
후, 메카 탔어요?
살 수 있을까? 살 수 있을까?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맥크리 필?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어허.
나 어디로 날아가, 어디로 날아가.
맥크리가 지금까지 빌릴 리가.
아, 씨발. 운전을 내가 진짜 너무 못하네.
적을 쫓아주세요.
두 명 컷.
어디가 아프세요?
정크 합격?
공 빨리 빼요. 빨리 채워요. <clears throat>
네.
일단 최대한 케어는 해줄게.
아, 저 거의 다 찼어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애들이 없어서 궁이 안 찬다. 찼다, 궁 찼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게 힐이 안 들어가지만 아마 힐 그거 점수에는 반영이 될걸요?
제가 곁에 있어요.
개꿀이잖아. 영원히 힐이 들어가는 존재라니.
어디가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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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오케이, 컷. 디바 궁원. 저 힐 좀요. 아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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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사합니다. 저 자요.
괜찮아, 보고 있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나 컷.
우리 다시 싸워요.
슝슝.
이거 상대방이 못하는 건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왜 이러지?
우리 팀원들이 잘하는 거라고 생각합시다.
에.
뭐든지 긍정적으로.
잘하시네, 다들.
뭐든지 긍정.
절 믿으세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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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2층으로 온다, 2층으로.
내가 잘리면 안 되나?
2층으로 온다, 2층으로.
어이없이 터진 것 같은데 저건.
라인 반피? 라인 필, 라인 필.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라인 포기해요.
둔피 못 살리는 거 죄송. 밖이라서 못 살려.
라인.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이씨, 라인 방금 부셨는데. 그새 곳에 채웠네, 그걸.
라인 들어간다.
거점을 방어해요.
라인 컷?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정면, 정면 보세요. 저희 정크 딸피.
오케이.
윈스턴 뛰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할 수 있어요. 공격받고 있어요.
라인 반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라인 필, 라인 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라인 컷?
오케이.
적을 몰아내 얼마 안 남았어요.
오, 못 살린다, 못 살린다.
다들 버티세요.
호, 살리려다 죽을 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야, 거점, 거점, 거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거 좋지 않네요.
오케이, 애들 정리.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렇지, 잘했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clears throat> 허허.
0대 0. 공수 변경.
<clears throat> 깔끔하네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좋아, 좋아.
<clears throat> 띠용.
어디가 아프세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부캐는 개뿌리. <clears throat> 그래, 이런 게 팀워크지. 응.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팀워크 좋아요.
임무가 시작된 징표를 남겼다. 시간은 없을.
팀워크 좋아요. 진짜 조금만 밀면 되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clears throat>
공격 시작까지 30초.
많이 유리했어요 지금. 많이 유리해요. 많이.
제가 보살펴드리죠.
많이 유리해요. 많이.
아주 기분 좋은 것.
하나몰라는 B부터가 진짜 밀기 힘든데 A를 밀었다는 거는, 아, 얘 또 노래 틀었어 또. 욕쟁이 젠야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러면은 저 노래 때문에 제가 여기다 광고를 못 달아요. 제 광고가 안 돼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미친. 음질 안 좋은 거는 저작권으로 인식 안 했으면 좋겠다. 아야, 쉣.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예. 궁 채우라고? 어. 쉣, 쉣, 쉣.
제가 함께합니다.
틀이니까 정신적으로 좀 안정이 된다, 야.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내가 거점을 확보하고 있다.
<laughs> 야, 간단하다, 야.
빛나는 별을 타고 나에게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아, 바이바이.